크라운 치료, 즉 치아를 씌우는 치료를 받은 분들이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이 있어요. 크라운 하면 얼마나 가요? 크라운을 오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 역시 오른쪽 위에 어금니에 크라운 치료 받은 것이 하나 있는데 올해로서 17주년이 되네요. 이 정도면 평균 수명보다 훨씬 장수한 셈이죠. 오늘은 저의 이런 크라운 장수에 대한 소소한 팁, 그리고 위의 질문에 대해서 아낌없이 썰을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dental IQ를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킵 고잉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크라운 수명이 얼마나 되냐라는 질문은 결국 사람의 수명이 어느 정도인가요? 라는 질문하고 흡사합니다. 왜냐하면 크라운 수명에 관여하는 요소에는 크라운의 재료를 어떤 것을 썼는지, 시멘트는 어떤 종류를 썼는지, 그리고 크라운 치료를 받은 치아가 신경치료를 받은 치아인지 아닌지, 크라운을 받는 치아끼리 묶었는지의 여부, 치아가 앞니인지 어금니인지, 그리고 환자분의 교합의 양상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인 거죠. 따라서 케바케성이 좀 강한 면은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정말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까지 사람의 평균 수명이 70 후반에서 80 초반으로 알려진 것처럼 크라운의 수명도 별 탈이 없고 노멀한 케이스라면 10년 정도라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치과에서는 간혹가다 크라운의 수명을 5년에서 10년이라고 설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5년이랑 10년은 차이가 없는 듯 하지만 은근히 꽤 큰데? 5년이면 얼마 못 가는 거 아닌가요? 네, 맞아요. 5년이면 얼마 못 쓰신 거 맞습니다. 그럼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설명이 왜 나온 걸까요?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의사 입장에서는 환자분께 말씀을 드릴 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에 대해서 최대한 보수적으로 말씀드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점에 대해서 사전에 말씀을 드렸냐 드리지 못했냐에 따라서 환자분의 치료에 대한 만족도, 그리고 의사의 책임에 있어서 큰 차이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별 탈이 없으면 10년까지도 너끈히 쓸 수 있지만, 만약에 그 안에 크라운 받은 치아가 내부가 썩거나 치아에 크랙이 가서 그 크랙 전파를 막기 위해서 크라운 치료를 받았는데 사고나 내가 음식을 먹는 습관, 그리고 이를 꽉 무는 악습관 등에 의해서 크랙이 더 심화가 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5년도 채 못 가서 치아를 발치하는 일이 충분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드렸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크라운을 오래 쓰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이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것이, 크라운은 인레이나 레진 등 다른 수복 치료에 비해서 방사선 사진과 육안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매우 어렵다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이 사진으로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치아가 썩으면 이렇게 치아의 검은 부분 쪽으로 홈이 파이거나 아니면 불규칙한 양상의 모양을 보이게 됩니다. 그냥 누가 봐도 딱 썩었다 느낌 쎄한 거 딱 오시죠. 그런데 이 위에 크라운 치료를 받게 되면 그 재료 자체의 물성 때문에 방사선이 잘 통과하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하얗게 나오게 되고 그 안에 있는 검어 보이게 되는 충치 같은 병소들은 잘 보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사진을 아무리 찍은다고 해봤자, 아무리 관심수를 쓴다고 해봤자 치아의 마음속 그 안까지는 볼 수가 없는 겁니다. 만약에 그 안쪽에 있는 것이 심화가 돼서 크라운의 바깥쪽으로 썩게 된다면 그제서야 치아의 뿌리 부분이 방사선상에서 검게 파먹어 들어간 것이 보이던지 아니면 눈으로 봤을 때 썩은 병소가 보이게 되는 거겠죠. 따라서 이렇게 방사선 사진상에서 확인되지 않는다는 것이 결국 크라운을 시한폭탄처럼 만들게 되는 겁니다. 내가 이런 마인드만 머릿속에 정확하게 탑재를 해도 우리는 크라운을 오래 쓸 수 있는, 크라운을 장수시킬 수 있는 것의 50%는 온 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간혹 그런 분들이 있어요. 크라운은 어차피 치아를 딱 본을 떠서 정확하게 꽉 끼운 건데 그 틈으로 썩기는 뭐가 썩냐 라고 하는데, 크라운이 잘못돼서 증상이 생겨서 오신 분들 크라운을 벗겼을 때 그 안이 고목나무처럼 썩어 있는 경우를 적잖이 경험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모세관 현상이라고 알고 계시죠? 물을 휴지 같은 아주 얇은 곳에 넣어놔도 그 얇은 그 안에 있는 미세한 관들을 통해서 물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것처럼 치아와 크라운 재료 사이의 아주 얇은 틈으로도 충분히 우리가 먹은 음식물의 그런 잔사나 액체 등이 빨려 들어가서 그 안에 저류하게 되면 치아는 썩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크라운을 장수시킬 수 있는 팁들을 종합적으로 쫙 훑어드리자면, 첫 번째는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크라운은 불사신이 아니고 오히려 관심병사에 가깝다라는 인식을 갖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둘째로 6개월 혹은 적어도 매해 검진을 받을 때마다 내가 크라운 치료를 받은 부분의 사진을 계속 보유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해가 거듭될수록 그 부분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가시적으로 쉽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적어도 탈이 난 후에 크라운을 벗긴다고 해도 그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내시경이나 디스크에 관련된 검사 및 사진은 잘 갖고 있으면서 치아에 관해서는 무관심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얘기를 나눠보면 심지어 내가 어떤 부분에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조차도 아예 인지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크라운을 장수시키기 어렵게 되는 거죠. 또 치과의사 역시 사람이기 때문에 물론 꼼꼼히 봐드리겠지만 저 이 부분을 좀 자세히 검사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경우에 집중도에 있어서 차이가 나게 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크라운을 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유심히 검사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치과의사 선생님이 그 부분을 눈으로 유심히 보고 익스플로러라고 하는 뾰족한 기구로 찔러서 혹시라도 우리가 평소에 인지하지 못하는 미세한 틈이나 아니면 공간이 그 부분에 생겼는지 꼼꼼하게 검사해 주시게 될 겁니다. 현재까지는 크라운을 뜯기 전까지는 그 안의 상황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주기적인 사진과 그 부분의 촉각적인 그런 검사로 크라운 안쪽이 건전한지 아닌지 지레짐작할 수밖에 없는 실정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평소에 다른 치아보다 훨씬 더 VIP 대접을 해줘야 됩니다. 따라서 아무리 지겨워도 그 부분은 치실이나 치간칫솔로 반드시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크라운 받은 치아를 열심히 스케일링 하다가 그 부분에 시멘트가 떨어져 나가서 크라운이 떨어지는 것 아니냐 라고 이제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논문의 결과로 봤을 때 스케일링에 의해서 크라운이 탈락하게 되는 것은 매우 미미하다는 것이 대세입니다. 만약 접착 자체가 잘못돼서 떨어진 거라면 이미 생활하다가 떨어져서 오실 확률이 훨씬 크겠죠. 그러니까 스케일링으로 인해서 크라운이 떨어질 거라는 불안감은 버리시고 더 적극적으로 그 부분을 깨끗이 청소해 주셔야 됩니다. 저 역시도 오른쪽 위에 맨 안쪽에 크라운 치아가 한 개 있는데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위에 말씀드린 이 세 가지 팁을 꾸준히 실천한 결과 올해로서 17년째 아무 탈 없이 크라운 치아를 잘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10년이 넘어서 언제 이것이 좀 잘못돼도 크게 이상할 일은 없기 때문에 늘 예의주시하고 신경 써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 너무 겁을 많이 드린 것 같아서 죄송한데 위에 말씀드린 세 가지 팁만 준수하려고 지키신다면 저처럼 크라운을 오래 쓰시던지 크라운이 탈이 났다고 해도 적어도 그 치아를 뽑지 않고 다시 크라운 치료를 받을 정도로 내부의 치질이 건전하게 보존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결론, 크라운은 무적이 아니다. 더욱 위생관리에 힘쓰고 정기적 검진을 통해서 이상징후를 보이지 않는지 미리 파악하자.